소망있는 나그네의 기도, 양소영의 소나기.
안녕하세요. 양소영입니다. 네, 우리는 모두 복을 받기 원하죠. 또 복이 있는 그런 인생이기를 원하고 삽니다. 사람들은 무엇인가 원하던 것을 얻는다면 그 자체를, 그 얻은 것 자체를 복이라고 여기고 사는데요. 그런데 모든 결과로 나타난 것들에는 원인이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결과로 주어진 모든 것들도 원인이 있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복은 결과가 아니라 그 결과를 있게 할 만한 원인, 예, 즉 우리의 선택이 바로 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업을 수행하고자 가나안의 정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정탐꾼 두 명을 보냈는데요. 이 두 정탐꾼은 여리고성에서 신분이 노출되고 맙니다. 그래서 체포될 그런 위기에 처하고 말게 되는데요. 그때 기생 라합의 도움으로 고-, 목숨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는 라합과 두 정탐꾼은 약속 하나를 하죠. 라합은 두 정탐꾼들에게 자신이 그들을 선대한 대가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살려달라고, 예, 맹세하라고, 그에 대한 증표를 달라고, 예, 요구했습니다. 정탐꾼들은 자신들의 정체를 누설하지 않는 조건으로 라합과 그 가족들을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라도 인자하고 진실하게 대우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죠. 네, 우리는 어떤 결과를 보고는 그 결과만을 두고 뭐 좋다, 나쁘다, 잘했다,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요. 그 모든 결과는요, 우리의 선택의 결과일 뿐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자와 진실로 대하시고자 하시지만요, 라합처럼 인생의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때만이 그 은혜를 입을 수가 있는 것이겠죠. 예, 가나안 땅 여리고성의 입장에서 보면 라합은 배신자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라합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그 뜻을 따른 사람이죠. 네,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요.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라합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선택한 것인데요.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여호수아 이 장 구 절 말씀인데요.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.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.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.
예, 참 이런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. 라합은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거나 경험한 것도 아니었고요. 다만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소문으로만 예, 홍해바다를 직접 가르시고 예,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게 하시고 가나안을 향해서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하시고 또 보호하셨는지 하나님에 대한 소문만을 들었을 뿐입니다. 그런데 라합은 그 소문만을 듣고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선택을 한 것이죠. 예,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믿음을 요구하시는 그런 분인데요. 라합에게도 두 정탐꾼을 만나게 하심으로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를 묻고 계신 것이죠. 어, 라합은 이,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선택했고요. 그 결과 라합과 라합의 모든 가족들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날에 구원을 얻었습니다. 라합은 두 정탐꾼과 언약을 맺은 날부터는 여리고성에 이스라엘이 쳐들어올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요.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대해 주실 것을 믿고 또 기대하는 삶을 살았겠죠. 네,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많이 듣습니다. 설교를 통해서 듣고 또 기독교 방송으로 아니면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간증도 많이 듣고 또 설교 말씀도 쉽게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라합도요, 마찬가지로 자신이 직접 겪지 않았어도 또 직접 경험하지 않았어도 이야기로만 하나님을 듣고 네, 하나님을 선택했고요. 또 하나님 앞에 서고자 했죠. 네, 지금 이 시대는 말씀이 막 홍수처럼 넘쳐나고 있지만 세상은 뭐 더욱 어지럽고 뭐 어두워지고 또 공허해집니다. 우리가 들었던 말씀을 라합과 같이 믿겠다고 믿음의 선택을 하고 또 행동하겠다고 행동하기를 선택한다면 예, 이 어지럽고 어두운 세상 중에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기대해도 좋을 만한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네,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는 복된 하루가 되고요. 또 그 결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네, 저는 한국 컨티넨탈 싱어즈의 앨범 중에서 선택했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 찬양 가사와 같이 우리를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도 선택하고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그 선택이 오늘 우리 모두의 삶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는 소망있는 나그네의 기도 소나기의 양소영이었고요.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선택했네. 예수 그리스도 주를 위해 나의 삶 드리리. 사람들이 찾고 있던 그 사랑 나 찾았네.
담대히 계속 나아가리라. 주위에 변화가 없을지라도 선택했네. 우리 지켜나가리. 선택해야만 하는 우리의 삶. 모두 손에 손잡고 예수님 사랑 안에 서게 되리. 이제 나 선택했네. 선택했네. 주님을 기다려 말씀 안에 평안을 누리네. 내가 흘린 모든 눈물 비교할 수 없으리 주 사랑. 지금 이 순간부터 온전히 주 위에 나 살겠네. 선택했네. 우리 지켜나가리. 선택해야만 하는 우리의 삶. 모두 손에 손잡고 예수님 사랑 안에 서게 되리. 이제 나 선택했네. 열정이 식을 때 그 선택 기억해. 나는 선택했네. 예수 그리스도 주를 위해 나의 삶 드리리. 사람들이 찾고 있던 그 사랑 나 찾았네. 담대히 계속 나아가리라. 이제 나 선택했네. 오직 주의.